네, 점보에서 나온 대물 유동추. 네, 요게 또 찾는 분이 계속 많아요. 예전에는 없었는데 또 이게 편리하나 봐요. 몇 년 됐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. 네, 여기 각 그람수가 주어져 있습니다. 일 그램, 이 그램, 삼 그램, 사 그램, 오 그램, 육 그램 이렇게 주어져 있거든요. 어, 얘가 그람수가 이렇게 나가요. 여기다가 납을 조금씩 감아서 쓰시면은 어, 무게 조절이 가능하고 좋아요. 굉장히 편리하죠. 그 대신 이거는 대물 유동추, 유동추에 여기 간통이 시켜져 있어서 유동 움직이는 거. 네, 요거는 이미 납이 붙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홀더가 굵게 되어 있어요. 무게가 일 그램 무게, 이 그램, 삼 그램, 사 그램, 오 그램, 육 그램 무게가 되는데 여기서 내가 원하는 만큼 납을 조금만 감으면 미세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고정을, 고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유동을 계속 또 찾네? 예, 여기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, 여러분. 대물 유동추 일 그램, 이 그램, 삼 그램, 사 그램, 오 그램, 육 그램. 네, 적당한 걸 골라서 거기다 납만 좀만 감으면 금방 무게, 내가 원하는 무게를 만들 수가 있고, 너무 과하면 미세하게 조금씩 뜯어낼 수가 있는 거죠. 네, 입고되어 있음을 여러분에게 공지합니다.